안녕하세요. 한동안 저작권에 대해 알아볼 기회가 많았습니다. 평소에 관심도 많았던 터라 책도 보면서 공부를 좀 했는데요. 그 중에서 도서관 운영자가 알아두면 유용한 저작권을 정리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서관 자료와 관련된 부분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용자가 소장 자료를 복사하기를 원할 때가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 단, 조사 연구를 목적으로 이용자가 요구할 때 공표된 도서 등의 일부분을 1인 1부까지만 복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복제는 디지털화는 제외입니다. 스캔이나 촬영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체가 아닌 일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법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국립중앙도서관의 복제 업무 규정에 따르면 3분의 1 정도를 가이드로 제시하고 있으니 기준으로 삼으면 좋겠네요. 그럼 소장자료를 이용자의 개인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건 어떨까요? 촬영한다는 것은 디지털화하는 것인데요. 이 경우는 가능합니다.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기기가 아닌 개인 기기를 이용하는 경우는 저작권법 제30조 사적 이용을 위한 복제 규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영리 목적이 아닌 개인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복제는 허용하는 규정입니다. 소장도서의 삽화 또는 그림이나 사진 등의 소장자료를 복사해서 도서관에 전시하는 것은 어떨까요? 도서관이 저작물을 복사할 수 있는 것은 저작권법 31조에 따라 조사 연구를 목적으로 이용자가 요구할 때 혹은 자체 보존을 해야 할 때 등입니다. 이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저작자의 허락을 구한 후에야 가능합니다. 미술 저작물은 원본 소유자에게 전시권이 인정되기 때문에 원본이라면 가능하지만 복사 또는 스캔해서 전시하는 것은 저작자 허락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독서 장려를 위해 책의 일부분을 촬영해서 도서관 사이트나 SNS 등에 업로드하는 건 가능할까요? 일단 이건 저작물의 복제와 공중송신에 해당하는데요. 그 분량이 소량이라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저작자의 허락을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비영리의 독서 진흥이라는 공익적 취지였다면 아주 소량에 한하여 공정이용으로 고려해볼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법 조항을 참조하셔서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간도서 소개를 위해 인터넷 서점의 표지, 저자 소개, 줄거리, 목차를 이용하는 건 괜찮을까요? 표지 사진은 엄연한 미술 저작물이고 저자 소개나 줄거리도 독창성이 있다면 저작물로 보기 때문에 저작권의 보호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사례에서는 신간도서 소개가 독서 진흥이라는 공익적 목적을 갖고 있고 저작자의 경제적 이익을 대단히 해치지 않는다면 앞에서 확인한 공정이용의 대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목차의 경우는 소제목과 쪽수를 나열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별도의 저작물로 보지 않죠. 그러니 목차는 저작자 허락 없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는 도서관 행사 운영과 관련된 저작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